가장 중요한 경험 중에 하나였습니다. 숨가쁜 선거운동 중에 잠시 틈이 나면 나는 어떤 정치인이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무엇보다 민심을 경청하고 국민을 섬기는 정직한 정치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능력 있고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소탈하고 푸근한 옆집 아저씨 같은 국회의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주민들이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마음 놓고 하소연할 수 있는 그런 친구 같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100번의 잔소리를 들어도 한 번의 칭찬에 만족하는 소박한 일꾼이 되고 싶었습니다. 어려운 서민들과 소외된 이웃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도우미가 되고 싶었습니다. 민생이 어렵고 코로나 사태로 나라가 난리를 겪고 있습니다. 모두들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그 대한민국을 이끄는 것은 바로 강남 주민 여러분들입니다. 지난 3주 동안에 제 수첩에 빼곡히 적어놓은 강남 주민 여러분들의 살아있는 마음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챙기고 의정활동에 반영하겠습니다. 강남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강남이 바로 서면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강남의 새 희망, 힘있는 큰 일꾼, 박진감 넘치는 저 박진이 앞장서겠습니다. 정말 사이다같이 시원하고 듬직한 국회의원 하나 잘 뽑았다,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내일 저 박진에게 소중한 한 표를 여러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소중한 한 표가 우리 강남 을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뀝니다. 저는 강남의 새로운 발전 그리고 당당한 대한민국 반드시 만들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립니다.